누구세요?
혹시 여기가 김경희 시댁 아닙니까?
네, 전데요. 근데 누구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영호라고 합니다. 아,
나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 어린 시절 봤던 아버지 사진이 웬 낯선 남자 손에 들려있는데 놀라지 않을 수가 없잖아. 어떻게 이 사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이후로 듣는 이야기가 더 놀라웠지. 아유, 앉아요, 앉아요. 아, 미안해요. 집에 마실 게 없어서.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제가 더 미안하디요.
그런데 사실 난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네요. 아버지가 북에서 그쪽을, 아니, 영호 씨를 낳았다는 게.
네, 맞습니다. 육이오 때 남측에서 북측으로 끌려간 이후에 지금은 어머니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아, 그럼 날 찾아온 이유가 뭐예요? 아무리 아버지하고 피가 섞였다고 해도 우린 남이고, 혹시 뭐 나한테 원하는 건 그래도.
아, 그거 절대 아닙니다. 아버지께서는 늘 남측에 두고 누이 이야기를 많이 했디요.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누이와 조국이 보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가족된 도리로서 찾아뵙고 싶었대요. 원하신다면은 아버지 이야기도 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그런데 너도 알잖아, 주아야. 엄마가 얼마나 아버지를 그리워했는지. 난생 처음 듣는 아버지의 소식이 얼마나 반갑던지. 그래서 계속 만나서 듣고 싶었어. 주아, 넌 지금 당장은 어색하겠지만 영호랑 자주 만나다 보면 익숙해질 거야. 그리고 영호 아들 인혁이도 우리 같이 한번 만나자.